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정말 멋진 스포츠카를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대표님, 저 어때요?
와, 살다 살다 별의별 차를 다 가지고 오시네요.
이 차량 꼭 장난감 차 미니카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와, 차량이 진짜 섹시해요.
대표님, 혹시 딜러 생활 얼마나 하셨어요?
한 14, 5년 정도?
그러면은 이런 차량 한번 판매해 보셨나요?
제가 몇 년 전에 페라리는 판매해봤는데 람보르기니는 솔직히 처음이에요. 이 차량 스펙이 어떻게 됩니까?
네, 스펙 한번 알려드릴게요. 람보르기니 우라칸 LP580 차량이고요. 2018년 등록에 22,000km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보험 이력은 단 한 건도 없는 차량입니다.
와, 차량이 근데 너무 이뻐요.
그쵸?
꼭 보라돌이 같아요.
요게 원래 색상은 화이트 색상이고요. 보라 색깔로 지금 wrapping을 해 놓으셨는데 만약에 색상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wrapping도 깔끔하게 제거해 드립니다. 근데 이 퍼플 컬러가 실제로 보시면 정말 섹시하고 너무 예쁘고요. 어디서든지 정말 존재감 확실하게 뽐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람보르기니답게 정말 성난 황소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어떻게 이렇게 날렵하게 만들 수가 있죠?
다바카님, 원래 창립자가 트랙터 사업으로 성공해서 람보르기니 제조 공장을 만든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손길 하나하나가 굉장히 예사롭지 않은 거였군요.
그게 트랙터랑 뭔 상관이 있을까요?
이런 트랙 타면 나도 타고 다닌다고요.
농사 지으실 거예요?
농사 저도 행복하겠네. 전체적으로 측면을 보시면 확실히 나올 때 나오고 들어갈 때는 또 확실히 들어가주고 또 나올 때는 나오고. 여기서 저 욕먹을 소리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저처럼 너무 섹시하지 않나요?
다바카님, 다바카님 전혀 섹시하지 않고요.
네?
욕 많이 먹겠어요.
근데 그 소리 할 줄 알아서 이제 당황스럽지도 않아요. 휠을 보시면 20인치의 블랙 컬러의 휠에 타이어 tread는 80% 정도는 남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옐로우 컬러의 캘리퍼 또한 너무 예뻐서 이 퍼플과 블랙과 옐로우의 조합이 이게 또 환상인데요. 후면부를 보시면 와, 진짜 빵빵한 궁뎅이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그리고 여기에 또 스포일러와 리어 범퍼가 풀 카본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또 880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이 차의 심장부는 또 빵빵한 궁뎅이 안에 숨겨져 있거든요. 이 차량이 5.2 V10 엔진에 580마력의 힘을 가지고 있는 엔진을 가진 차량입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5.2 V10 엔진의 심장 소리는 얼마나 어마어마한지 한번 들어보고 가실까요?
우와, 역시 V10 엔진답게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저 심장 멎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엔진과 미션에는 당연히 미세 누유조차 단 한 방울도 없고요. 또 만약에 혹시라도 누유가 비친다면 성능 보증 보험 처리로 모든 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하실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이제 대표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트렁크 공간감을 얼마나 넓은지 빨리 한번 보러 가실까요?
근데 다바카님, 트렁크 공간 얘기할 땐 다바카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네? 아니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차의 트렁크 공간감이 솔직히 대표님보다 제가 더 궁금하거든요. 한번 얼마나 될지 열어볼까요? 애기! 바카바카 모든카 다바카입니다. 중고차, 신차, 리스, 렌트는 모든카 다바카에서 중고차 구매부터 신차 구매까지 한 번에, 신차 구매부터 중고차 정리까지 한 번에 다바카에서 편하게 이용해보세요. 애기?
어?
이게 뭐예요?
다바카님, 골프백 몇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아니, 여기 골프백이 어떻게 들어가? 나 갑자기 말이 안 나와 지금. 아, 이 사이즈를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되지?
준비해 오셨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 20인치 여행용 가방 하나를 집어넣어 봤는데 딱 들어가요. 완전 딱 들어갑니다. 깔끔하게.
와, 그럼 여차 타고 여행 가는 건 혼자 가야 되겠네?
혼자면 어때요?
너무 외로운 거 아닐까요?
외롭긴 이 차와 함께라면 나의 존재감을 뽐낼 수 있는데 그까지 외로움 따위야. No no no.
와, 심장이 두근두근 거립니다.
네, 20인치 캐리어 아주 깔끔하게 딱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는 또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저와 함께 빨리 들어가 보실까요? 아, 너무 귀여워. 낮다 낮아. 아이고. 실내는 전체적으로 블랙과 브라운 투톤의 컬러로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고급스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이 버튼들과 계기판과 이 센터가 마치 전투기를 연상케 하는 것 같은데요.
다바카님, 저랑 생각이 똑같네.
와, 네.
나도 전투기인 줄 알았어.
그쵸? 뭐가 이렇게 딱 비행할 때 탁탁탁탁탁 막 올라오고 하잖아요. 근데 완전히 딱 그런 모습 속에 굉장히 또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옵션으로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와 후방 카메라와 스마트 키.
다바카님, 옵션이 좀
네? 옵션이 왜요?
딸리는 것 같은데요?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런 차는 대표님 옵션으로 타는 차가 아니에요. 이 차는 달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좀 돈이 많으신 분들이 세컨 카로 타는 차기 때문에 옵션 따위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아, 그래도
<laughs> 아니, 왜 촌스럽게 옵션 타령 하기.
누구한테 촌스럽다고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정말. 혼자 떠나도 마냥 즐거울 것만 같은 이 차량 어떠신가요? 차량 가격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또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다바카로 연락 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는 사랑입니다.